오늘 봉독해드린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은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어제 말씀의 본문에서 어, 사람에게는 우연히 일어나는 일 같지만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섭리를 만날 수 있다, 그 얘기를 나눴죠. 사울은 아버지의 심부름을 통해 암나귀를 찾으러 나선 것이었지만 하나님이 이미 전날 사무엘을 통해 사울을 왕으로 세울 준비를 하고 그를 만날 계획을 하고 있는 겁니다. 두 가지 시간이, 두 가지 역사가 움직이는 거죠. 나에게는 우연히 일어나는 일처럼 보이는 일들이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귀한 일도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일상의 생활을 가볍게 봐서는 안 된다. 우리의 만남, 작은 일 하나의 섬김의 기회, 이 모든 기회가 하나님의 일하시는 시간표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 성도는 모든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깊은 뜻을 늘 생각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선택된 사울이 하나님의 왕으로 기름을 붓는 장면이 나오는 거죠. 하나님이 사람을 세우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과연 사람을 세우는 그런 원칙 기준이 뭘까요? 오늘 본문 이십구 절, 이십오 절부터 십 장 이십칠 절 전체를 보면 사무엘에게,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우는 장면이 나오는데 십 장 십칠 절부터는 공식적으로 제비 뽑아 왕으로 세우는 내용이고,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의 내용은 사적으로 은밀하게 기름을 붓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무엘이 초청한 이 만찬에 사울이 참여했는데 사울을 상석에 앉게 하죠. 아무도 그 의미를 잘 몰랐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사울을 통하여, 사무엘을 통하여 사울에게 진행되는 것이었고, 사무엘은 아무 얘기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왜 저가 상석에 앉는지 그 이유를 몰랐죠. 그래서 이제 그만 가라 하고 사환을 앞세우고 이십칠 절 하반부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고 느닷없이 기름을 붓는 것입니다. 깜짝 놀랐죠. 여러분, 구약에서 기름을 붓는 것은 제사장, 선지자, 그리고 왕에게 붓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네 가지 증서, 징조를 보여준다고 오늘 본문 전체가 얘기를 하는 거죠. 이런 징조가 있을 것이다. 첫째는 이 절에 두 사람을 만나는데 내가 궁금해하던 암나귀를 찾았다는 소식을 들을 것이고, 둘째는 삼 절 사 절에 보면 또다시 세 사람을 만날 것이고, 세 번째 보면 기브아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 선지자 무리를 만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왜 이렇게 일을 복잡하게 하죠? 그냥 왕으로 세우면 되지. 뭘 또 징조를 보여주고 뭘 하게 될 것이다, 뭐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뭘까요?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은 자신의 은혜와 역사를 보여줄 사람을 세운다.
여러분, 사람은 똑똑하고 쓸만한 사람을 선택한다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고 하나님은 조금 모자란 사람, 좀 부족한 사람을 세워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보여줄 사람을 선택하신다. 자, 하나님은 사람을 세울 때 당신 혼자 일하지 않으시고 사람을 세워 일하십니다. 근데 왜 사람을 세울까요? 그냥 하나님이 일을 해버리시면 그냥 사람들은 자연현상이라고 생각해요. 우연히 다가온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세워서 그 사람을 통해 일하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을 보여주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은 그냥 어떤 일이 잘 되게 하고 싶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 시대와 역사 속에 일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싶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선택하는 기준이 뭐냐? 세상과 하나님은 분명히 다릅니다. 세상도 사람을 선택하는 나름대로 기준이 있죠. 그래서 세상은 그렇게 생각해요. 어느 어느 아무개는 쓸만하다. 아무개 아무개는 아직 안 돼. 이런 생각을 다 하죠. 저 사람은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어. 그렇게 판단을 하고 사람을 세웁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중직자 투표를 하거나 그럴 때도 나름대로 생각과 기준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사람이 많이 필요하다, 일꾼이 많이 필요하다 얘기해도 자기 기준에 따라 사람들을 선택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볼 때는 안 뽑혀야 되는데 사람들이 뽑다 보니까 뽑히는 경우도 있죠. 우리의 판단으로 볼 때, 아, 저 사람은 아닌데 왜 뽑혔을까? 그런 사람도 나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예를 들면 하나님은 에서와 야곱 중에서 야곱을 선택합니다. 당시 문화와 관습은 장자에게 우선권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차자를 택하시고 더구나 에서에 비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빼고는 한참 뒤떨어지는 야곱을 선택한 겁니다. 야, 사람들은 아이고 저 사람은 안 돼. 저 사람은 지도자감이 아니야. 그런데 그 사람을 택하고 세운 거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 그 당시 유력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유리하는 아람 사람, 그런 사람이었죠. 근데 아브라함을 선택하죠. 모세도 그 당시 가능성 있는 장래가 촉망된 왕자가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동족들도 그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사람을 선택하죠. 그러니까 사람의 선택과 하나님의 선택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육 절에 보면 오늘의 마지막 징조가 사울에게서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하게 될 것이요 새 사람이 되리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선택받은 사울이 제일 먼저 놀랐어요. 왜 나지? 왜 나 같은 사람이 선택됐지? 그리고 놀란 것은 사울의 주변 사람들. 아니, 사울 같은 인물이 왜 선택됐지? 여러분, 사울도 구 장에서 십삼 절에 보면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는, 있느냐? 이게 이스라엘에게 내려온 그 속담입니다. 속담. 아니, 어떻게 사울 같은 사람이 선택됐지? 어떻게 사울 같은 사람이 쓰임받지? 그 정도로 주변 사람도 놀랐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도 나 같은 사람이 왜 선택됐지? 주변 사람도 저 사람이 왜 선택됐지? 다 의아할 정도로 그런 사람 사울이 선택을 받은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사람을 선택하는 원칙이고 방법이에요. 성경은 위대한 사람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위대한 하나님의 은혜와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할 뿐이죠. 그 결과 모든 사람이 부족한 사람이 선택되어 쓰임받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알고 그의 이름을 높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선택받아 쓰임받는 성도들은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나는 선택받을 자가 아닌데 하나님이 나처럼 연약한 자를 선택하셔서 이 위대하고 이 거룩한 일에 나를 써주시는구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내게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늘 무릎을 꿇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쓰임 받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은혜를 못 받으면 어떻게 되느냐? 내가 지도자가 될 만하기 때문에 선택받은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일단 목에 먼저 힘이 들어가요. 목소리에 힘이 들어가요. 자기 주장이 강해져요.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가 뭔지를 모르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왜 선택했는지를 잘 모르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이 순간 여기서도 하나님은 누군가의 마음에 은혜를 심고 그를 일으키고 계신다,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성도가 되고 일꾼이 돼야 돼요. 근데 우리 사람은 이러한 리더십을 볼 때 불안해하죠. 자격이 부족해 보이고 늘 능력도 부족해 보이는 사람들이 리더로 있으니 불안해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세상과 같은 왕을 세워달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다시 말해 능력이 있어 보이고 재주 있어 보이는 사람, 그 사람을 선택하여 그들을 왕으로 세워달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전혀 달라요.
너희에게 왕이 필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왜? 진정한 왕은 나니까. 예? 이사야 구 장 칠 절 말씀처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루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사람을 쓰시는 이유를 살펴보면서 내가 쓰임받는 것은, 내가 세워진 것은 내가 잘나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야 할 위치에 있어 늘 겸손하게 순종하는 리더십을 보이라고 나를 세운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담임 목사로 세운 것은 본래 이 사람이 능력이 있고 지혜가 많고 지식이 많아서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늘 부족해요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함으로 쓰임받는구나. 우리 담임 목사도 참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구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부족한 사람을 세워주신 거예요. 나를 장로로 세우고 안수집사로 세우고 권사로 세우고 제직으로 임명하고 일꾼으로 세우신 것은 나보다 훨씬 더 훌륭한 사람도 많지만 나같이 연약한 사람을 세워서 늘 엎드려 눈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긍휼 속에 사로잡혀서 나처럼 부족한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나를 선택하셨구나. 그것을 기억하면 우리는 이 지도자의 위치에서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쓰임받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택한 방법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사람은 될 만한 사람, 떡잎보다 다른 사람을 선택하여 지도자로 삼고 싶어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보여줄 연약한 사람들을 선택해요. 그러니까 지도자를 볼 때마다 아, 연약한 사람들이구나 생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히도록 기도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연약한 사람이지만 하나님께 선택을 받아 쓰임받음으로 늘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힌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새 마음으로 무장된 사람이어야 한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사람, 오늘은 왕이죠. 그 마음이 중요해요. 사무엘상 십 장 육 절 칠 절 보면 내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무슨 얘기예요? 리더가 된다는 것은 이미 내가 리더의 자격에 있기 때문에 리더가 된 것이 아니고 너무너무 연약한 자리에 있는데 하나님의 긍휼을 입어 리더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지금 사명은 뭐냐? 지금 이 리더의 자리에서 변하여 새 사람이 되어야 돼요. 변하여. 난 지금 됐기 때문에 세워진 게 아니고 부족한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드러나라고 세워졌기 때문에 지금부터 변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부여잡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직분을 받기 전에는 열심히 기도해요. 열심히 예배에 참여해요. 직분을 딱 받고 나서는 기도 안 해요. 예배도 참여를 잘 안 해요. 왜 그래요? 이미 난 됐다. 난 이미 이 자리에 왔다. 그러니까 성령을 너무 몰라서 그래요. 왜 성령을 모른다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왜 세우셨는지를 잘 몰라서 그래요. 여러분, 담임 목사가 돼서 부목자 생활을, 부교역자 생활을 오래 하고 담임 목사가 되면 이미 다 된 겁니까? 다 돼서 나를 세운 겁니까? 아니요. 너무 부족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드러내라고 세운 거예요. 내 능력, 내 지혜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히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보여주라고 생긴 겁니다. 그래서 더 끊임없이 엎드려야 돼요. 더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아야 돼요. 변하여 새 사람이 되어야 돼요. 새 마음을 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 나의 진정한 나의 상전은 하나님이시다. 나는 단지 종일 뿐이다. 이게 새 마음이거든요. 나는 리더가 아니라 하나님을 모신 종일 뿐이다. 새 마음. 그래서 리더가 되면 될수록 내 생각, 내 가치, 내 주장이 강해지면 되는 게 아니라 다 깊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는지를 생각하며 고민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새 마음이죠. 이 새 마음은 뭐냐? 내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다. 정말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다 하고 나서도 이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를 잘 모르면 어떤 것 조그만 일 하나 하고 온 천지 다니면서 이거 내가 하고 내가 이룬 것이고 그냥 얼마나 자기 자랑을 많이 하는지 몰라요. 왜? 아직까지 내 인생의 왕이 누군지, 내가 왜 이 자리에 세워졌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나의 모든 사역과 삶을 통해 뭘 드러낸다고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를 드러내야 되는데 자꾸 내가 드러나요. 내 능력과 내 역사와 내 주장과 내 생각이 자꾸 드러나요. 하나님을 드러내라고 나를 이 자리에 세웠는데 아직 새 마음으로 변화가 안 돼서 자꾸 내가 드러나요. 내 생각, 내 주장, 내 가치가 자꾸 드러나요. 그러면 안 되죠. 하나님은 사울을 세움으로 그에게 새 마음을 주세요. 새롭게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네? 다시 말해 하나님은 너와 함께 함을 약속하시면서 내 주장, 내 비전, 내 계획대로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따라 움직이는 자세, 순종의 자세, 그것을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왕의 마음, 내가 왕이니 모든 권세와 힘이 내게 있다, 이게 아니라 항상 나의 권세와 힘은 하나님께 있다.
아무리 백성들이 왕이시여 당신의 신하가 되겠습니다. 그 앞에 무릎을 꿇어 머리를 조아리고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그렇게 얘기해도 그 왕 된 사람이 내가 왕이 아니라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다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 회사의 높은 자리에 있지만 많은 사람이 사장님, 사장님, 회장님, 회장님 그렇게 불러도 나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백성 위에 군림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사울을 세우시면서 굳이 왕이라 하지 않고 지도자라고 하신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바로 이것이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사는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죠. 왕 같은 제사장의 위치가 뭐냐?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로 기름을 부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은 왕이 되려는 야심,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야심, 내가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되고자 하는 야심, 내가 뭔가 백성들을 지도해 보겠다는 야심, 그런 비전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 또 어떤 것을 어느 만큼 성취하고야 말겠다는 어떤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꿈, 그런 지도자가 아니라 하나님은 문물을 겸비하고 왕의 자질을 갖춘 사람이 아니라 암나귀 하나 찾아 헤매는 평범하고 좀 약간 이 퍼센트 모자라 보이는 사울을 선택해서 하나님의 꿈을 허락하시고 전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으로 만드셔서 하나님의 역사심과 하나님이 만들어 하시는 일들을 보이기를 원하셨습니다. 처음에 사울은 겸손했어요. 그러나 여러분 아시죠? 이후에 사울은 제사장이 해야 될 일마저도 자기가 가로채서 내가 종교적인 지도자 위치까지도 가지려고, 지금으로 말하면 목회를 자기가 하려고 그래요. 그런 위치까지 가는 교만함으로 변하게 됩니다. 무엇을 위해 사울을 선택했다고요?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다. 그걸 보이라고 선택했더니 자기가 하나님같이 꼭대기에 앉아서 뭘 하려고 하는 사람처럼 그렇게 군림하는 자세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이 이 사울을 버리게 되는 거죠. 여러분, 결국 기독교인이라고 하면 이 고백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겸손해야 되고 정말 사람들과 하트 소통하면서 하나님만이 나의 왕 되심을 고백해야 되는 겁니다. 이런 자세를 가진 자가 목사가 되고, 이런 자세를 가진 자가 장로와 안수집사와 권사가 되고, 이런 자세를 가진 사람들이 교회 일꾼이 돼야 되는 겁니다. 이런 자세를 가진 자가 대통령이 되고, 이런 자세를 가진 자가 정치인이 되고 국회의원이 되고, 이런 자세를 가진 사람들이 사업하는 자가 되고 수많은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이 돼야 하는 것이고, 이런 자세를 가진 자가 가정에서는 부모가 돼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왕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여호와만을 섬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세상이 아무리 험하고 아무리 어두워 보여도 오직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섬기는, 진영 논리에 빠져서 서로 욕하고 싸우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왕, 이 대한민국을 움직일 왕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그렇게 믿고 새벽을 깨우고 기도하는 성도가 있는 한 대한민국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요? 이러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이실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늘 이러한 위치에 있도록 나를 바라보고 늘 새 마음으로 우리의 변화되는 모습으로 하나님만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야 하는 거죠. 그 왕으로 모시는 삶의 자세를 세 번째 뭐라고 얘기하느냐? 말씀을 강조하는 겁니다. 구 절과 십삼 절. 그가 사무엘에게 떠나고 몸을 일으킬 때에 하나님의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징조도 다 응하니라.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예언. 예언은 말씀이라 그랬죠? 말씀. 새 사람은 말씀을 근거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해서 사고하고 생각하고 결정하는 사람입니다. 내 경험과 내 식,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근거해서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움직이는 사람. 그래서 이 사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일하는 사람이 된 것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말을 할 때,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내가 심지어 승질을 낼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말하고 생각하고 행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는 다 선지자가 되는 거예요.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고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잡고 걸어가는 인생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같은 연약한 자들을 성도로, 지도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잘났기 때문이 아니고 너무 연약하기 때문에, 내가 쓰임받을 때 내게서 일어나는 모든 역사를 볼 때 하나님께만 영광이 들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늘 겸손히 하나님께 엎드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새 마음, 변하여 새 인생이 되는, 내가 어떤 지도자의 위치에 있다고 해서 다 된 게 아니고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늘 변하여 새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쫓으라는 마음이죠. 그리고 그렇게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를 붙잡고 일하시는 거예요. 사울도 하나님이 붙잡고 일하실 때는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넘쳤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 사울이 후반부에 가보면 점점 그 마음이 변하죠. 은혜의 마음이 변해요. 교만한 마음이 변해요. 자기 주장이 강해져요. 자기 생각이 강해져요. 심지어는 제사장의 위치까지 탐해요.
결국은 그 가정과 가문이 버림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연말과 연초를 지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과 어떤 새 마음을 품어야 될지를 생각해서 오직 하나님만을 왕으로 모시고 믿음으로 다시 새롭게 출발하는 우리 개인과 가정과 교회와 이 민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보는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새벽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두 손 높이 드시고 두 눈을 감으시고, 하나님,